이제 제가 좀 지목을 해서 질문을 좀 받아보겠습니다. 일단 그 총간사이신 심원기 간사 질문을 제가 하나 받아볼까요? 네.
네, 감사합니다. 그 대통령님 오늘 주식시장 얘기 말씀 많이 하셨는데요. 국내 주식 정상화를 위해서는 국민연금, 연기금을 활용한 좀 활성화 방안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.
네. 여하튼 국내 주식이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건 사실이고, 우리 국민들이 국내 주식시장을 매우 불신하는 것도 사실이고, 최근에 국내 주식시장에 대한 신뢰가 조금씩 생겨나고, 그 신뢰가 생겨나는 만큼 이제 주식시장이 정상화되고 있는 거죠. 다는 아니고 일부 정상화되고 있습니다. 또 하나 우리 국내 주식시장이 저평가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뭐 수요 부족일 수도 있어요. 그 중에 하나 드는 게, 예를 들면 왜 국내 연기금들은 국내 주식 투자 비중이 그렇게 낮으냐? 왜 외국 주식만 잔뜩 사냐? 그 문제 제기를 해요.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어디에. 왜 그러냐? 진짜 나도 이상하다. 그랬더니 이유가 그렇게 설명하더라고요. 막 꽤 뭐 그럴듯하게. 일정 시기 한 20, 30년 후라고 그러더라고요. 한 30년 뭐 이 정도 후에 인구구조 변화 때문에 이제 연금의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지면서 연금 기금 잔고가 줄어드는 상황이 곧 온다. 이렇게 쭉 늘어나다 이제 줄어드는 상황이 온다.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지는 시기. 그러면 불가피하게 현금화를 위해서 주식을 팔아야 되는 시기가 오는데, 그때 국내 주식을 팔면 주가가 폭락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팔아야 될 주식을 아예 안 산다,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뭐 엄청난 결단 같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어제 주식을 하는 사람이, 하던 사람이라서 그 생각을 해봤어요. 그거 뭐 그럴듯해 보이긴 한데, 아니 그건 30년 후의 일이기도 하고, 그러면 그 전에 주가가 오를 거 아니에요? 내린다는 얘기는 오른다는 얘기잖아요. 그 올랐다 내려서 안 산 상태가 되면 손해 아닌데? 그럼 2, 3년, 10년 동안 최소한 주가는 올라 있을 거 아니에요, 그러면? <laughs> 아니, 이론적으로 그런 식으로 따지면. 그래서 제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나중에 현금화, 기금이 줄어들 경우에 현금화를 위해서 주식을 팔아야 되니까 그때 안 팔기 위해서 지금 안 산다. 그런 논리예요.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연기금 운영 담당자한테 직접 한번 물어보려고 그래요. 진짜냐고?
제가 보기에는 좀 이해가 안 돼요. 그래서 국내 연기금이 아마도 저는 그것보다는 국내 주식시장에 대한 불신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. 사실은. 말은 그렇게 하지만. 그래서 국내 주식시장에 대한 불신 요소를 최소화해야죠. 제가 말씀드린데 이건 저는 원래 말한 건 꼭 지킵니다. 왜냐하면 그래야 제 말에 권위가 생기거든요. 제가 지시한 것도 꼭 챙겨요. 갑자기 제가 어느 시점이 지났는데 갑자기 물어봐요. 이거 어떻게 됐어요? 막 이렇게. 이거 주식시장도 어떤 주가 조작 뭐 이런 거, 뭐 이상한 부정공시 이런 거 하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주 엄격하게 이제 처벌해서 주가 조작하면 패가망신한다. 확실히 보여주려고 합니다. 진짜 그렇게 될 거예요. 지금 시스템들이 아주 잘 갖춰지고 있습니다. 아주 합동조사본부도 잘 만들어져서 거의 실시간 점검하고 발견되면 신속하게 처벌하고, 그리고 저것도 하라고 해놨어요. 지금 주가 조작을 해서 이익 본 것만 이제 몰수하는데 주가 조작에 투입된 원금까지 싹 몰수하게. 이미 그 제도가 있는데 너무 잔인하다고 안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 다 적용하라고 했습니다. 앞으로는 이익이 안 나더라도 주가 조작에 투입된 원금을 다 몰수한다. 이 방송 보시는 주가 조작 사범 여러분, 예, 앞으로는 조심해서 하지 마세요. <laughs>